오늘 설교 제목은 내 마음의 방해 금지 모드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방해 금지 모드를 설정하신 적이 있으신지요? 스마트폰은 참 편리해서 어디서나 소식을 받을 수 있고 또 필요한 정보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만, 편리함의 이면에는 간과하기 힘든 폐해도 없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알림 아닙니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하루 평균 60에서 80개의 알림을 받으며 어떤 이는 200개 이상에 달한다 합니다. 전화, 카톡, SNS, 이메일, 메시지, 심지어는 날씨까지. 이 빈번한 알림은 우울증과 불안의 한 원인이 되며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인 ADHD와 유사한 그러한 증상을 유발한다는 것이지요. 또 그저 스마트폰 알림을 그때그때 확인만 했을 뿐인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촉진하여 불안증뿐 아니라 만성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이렇게까지 스마트폰 알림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구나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핸드폰에는 방해 금지 모드가 있습니다. 필요한 순간에는 그런 알림을 차단해 집중력을 회복해야 하는 그런 기능 아닙니까? 근데 문제가 있지요. 문제는요, 단지 핸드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은 이미 수많은 알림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입니다. 살아가면서 그 삶의 고난, 관계의 불협화음, 미래에 대한 불안, 끝없는 염려, 멈추지 않는 그러한 비교, 끊임없는 걱정과 두려움의 메시지들이 우리 마음을 흔들리고 계속 마음의 알림을 울리며 아예 삶의 전반을 뒤흔든다는 것입니다. 더 다행스럽게도 우리 마음에 방해 금지 모드 기능이 없지 않습니다.
본문의 저자 바울은 감옥이라는 삶의 거친 소용돌이 한가운데에서도 마음의 방해금지 모드를 작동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외적인 억압과 내적인 불안이 몰아치는 바로 그 자리에서, 감옥 가운데에서도 도리어 주 안에서 평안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들이 평안을 지키는 사도 바울의 방해 금지 모드 몇 가지를 바울과 같이 작동시킨다면 험난한 세상 가운데, 불안이 가득한 이 땅 가운데 승리하지 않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당연히 모든 상황에서 집중력을 잃지 않으며 기쁨 또한 잃지 않을 것입니다. 과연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방해 금지 모드 몇 가지는 무엇일까요? 그 첫째를 소개한다면 공동체 회복 모드 설정입니다. 성도의 행복은 기본적으로 기초적으로 교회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지요. 둘째, 기쁨 유지 모드 설정입니다. 기쁨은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특별히 기도를 통해서 주어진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생각 필터링 모드 설정입니다. 우리의 생각도 항상 끊임없이 걸를 것을 걸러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각각 차례대로 살피겠습니다. 첫째, 공동체 회복 모드 설정이지요. 1절부터 3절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구절들이 되겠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2절에 보니까 두 사람을 주목합니다. 이 둘이 1절 대단한 사람들이다, 내 면류관이다, 내 기쁨이다, 사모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이름을 하나하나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둘이 한 마음이 되어라, 같은 마음을 품어라. 현대인의 번역, 쉬운 번역 같은 곳을 보게 되면 정확하게 이 대목을 직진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화목하라.
이 두 사람이요, 불목한 겁니다. 사이가 무척 좋지 않은 거예요. 이 둘은 여자 성도들입니다. 근데 보니까 큰 일 때문에 다툰 것이 아니고 작은 일들이 쌓여서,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왜 다투었는지, 왜 불화하고 있는지 이유가 없습니다. 이유가 <laughs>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불화하면서 교회에 어려움을 끼쳤다는 것이지요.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전도를 받은 자주장사 루디아라는 여인으로부터 시작된 특별한 교회였지요. 여자의 역할이 당연히 컸습니다. 특히 이 빌립보 지역은요, 다른 지역과는 다르게 여성들의 활동이 두드러졌습니다. 여자들도 개인 재산을 소유할 수 있었고요. 부인의 요구로 한 일은 법의 제재를 받지 않는 특권까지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두 여인, 두 여자 성도의 다툼은요, 그래서 교회의 전체의 불화의 원인도 되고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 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까지 목소리를 높이면서 이렇게까지 화해하라고 종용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 하면 현대 심리학과 상담학에 의하면 이렇게 화가 나 있는, 불목하는 이들을 따로 시간을 갖도록 좀 차분하게 정돈할 그런 타이밍을 갖도록 합니다. 만나지 못하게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직진합니다. 바로 만나서 바로 서로 화해하라 강력하게 얘기하고요. 또 주변에 있는 사람을 또 종용합니다. 화해케 하라. 2절에 보게 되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그러면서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그랬습니다. 이때 저 여인들이 바로 이렇게 관계가 좋지 않은 유오디아와 순두게입니다. 근데 힘쓰래요. 뭘 힘쓰라는 겁니까? 화해하도록 힘쓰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요, 감옥에 있습니다. 이렇게 글을 쓰는 것만 해도 그 두 사람에게는 큰 부담감일 겁니다. 만일 대면에서 말하는 것 아니고 이렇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들이 다른 결정, 화해를 뒤로 한다든가 이랬다면 본인도 크게 상심할 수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고 또 다른 사람들까지도 그 일에 개입해서 화해시키라, 이 정도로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그만큼 두 사람의 화해가 중요하기 때문이지요. 평화는 개인의 감정 상태가 아니라 공동체와의 결속, 영적 연결에서 자라가는 신앙의 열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사도 바울의 생각의 내용이지요. 어쨌든 그렇게 힘있게 얘기하면서 두 사람이 힘쓰던 복음에 함께 수고했던 자들이다. 너희들 과거에 같이 일을 했지 않느냐. 그리고요, 생명책에 기록된 자다. 무슨 의미일까요? 이 두 사람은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자매들이라는 거예요. 천국 가서도 계속 만날 사람. 이게 존재적으로 헤어질 수 없는 그 관계이기 때문에 당신들이 똑바로 생각해서 화해해라. 그런 뜻입니다. 2004년에 한 미국 사격 선수가요, 올림픽 결승에서 기술적으로 완벽한 마지막 한 발을 쏘았습니다. 그 이전 사격 시합에서요, 9.3점 이상을 다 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과 월등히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7.3점 이상만 쏴도 무난하게 금메달이었습니다. 이게 다 미국 사람들, 다른 나라 사람들도 아, 저 사람이 1등 한다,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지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만점으로 명중시켰지만 그 한 발 때문에 3위 안에 드는 것은커녕 8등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타깃이 아닌 옆 사람의 타깃을 맞췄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목표가 완전히 틀린 거예요. 아예 잘못 쏜 겁니다. 당황해서 그랬겠지요?
아쉬운 것은 이와 같은 어처구니 없는 모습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 그 자체, 기쁨 그 자체를 타깃으로 삼지 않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현대 심리학이나 상담학에서 말하듯이 교회 안 나가는 게 더 낫습니다. 싸웠으니까 교회 옮기는 게 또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타깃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 공동체. 그 공동체를 겨냥해야 된다. 공동체가 중요하다. 이것을 먼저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미 해병대 훈련 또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얼마 전에 미 해병대 훈련에 대한 책을 보았는데요. 훈련의 이 과정도 어렵지만 목표가 우리 일반인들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군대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어떤 것입니까? 싸우면 이긴다. 백전백승. 승리. 전쟁의 우승, 전쟁의 승리. 뭐 그런 것을 당연히 목표로 설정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아니에요. 미국 해병대 훈련은요, 모든 것이요, 싸움의 승리 목적이 아니고 고난을 함께 이겨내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다라는 동료의 하나의 팀, 거기에 맞춰졌다는 것이죠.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산다. 그 놀라운 것은요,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당연히 10중 8구는 연습전쟁이라 할지라도, 연습의 싸움이라 할지라도 그 해병대는 이긴다는 겁니다. 똘똘 뭉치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가 무엇인가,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교회를 강조하는 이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교회를 그토록 강조했던 이유를 우리가 금방 쉽게 생각하며 마음에 새길 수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고 교회는 그리스도 몸 자체인 거예요. 그러면서 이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성도들은 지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손, 어떤 사람은 발, 어떤 사람은 눈, 이렇게 각 지체가 있는데 긴밀하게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만일 몸 자체가 상하면, 우리 그렇잖아요. 내가 지금 배가 아픕니다. 그러면 온몸이 다 아픈 거 아닙니까? 눈이 어두워요. 그럼 발은 역시 그 영향을 받지요. 아무 데도 못 가는 거 아닙니까? 그와 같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의 기쁨, 나 혼자의 평강이 아니라 공동체의 이 관계를 먼저 생각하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바울이 두 여성에게 권면한 화해의 깊은 의미입니다. 단지 사이좋게 지내라는 그런 윤리적인 명령이 아니고요. 복음 공동체 교회에 속한 자들이 반드시 긴밀하게 연결되고 그것을 먼저 확인해서 그 공동체가 확연하게 내 삶 가운데서 아, 내가 잘 연결되어 있다, 나는 성도들과 문제없다 라고 여겨질 때 평강과 기쁨은 자연스럽게 그 성도에게 흘러넘친다. 그걸 지금 본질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생활에 화목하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가장 근본적인 것이 우리 공동체가 하나가 되고 우리 공동체 안에서 누구라도 서로 관계가 소원해지고 어려워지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 모든 성도들에게 평강이 임하고 감사가 넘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며 그런 공동체 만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기쁨 유지 모드 설정이지요. 오늘 본문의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기쁨이 우리 보통 생각할 때 감정 아닙니까? 감정을 어떻게 명령 내릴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감정을 초월한다는 것이지요. 감정의 기복에 휘둘리지 않는 기쁨. 그리고 5절에 보게 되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느니라. 이때 관용은요, 친절한 행동입니다. 그러면 친절한 행동이 내 감정 기복과 상관없이 내가 기분이 좋던 기분이 나쁘던 동일하게 그렇게 행동하는 것, 즉 기쁨도 그렇고 친절한 행동, 관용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가? 바로 연결되어 있지요. 다음 항목들, 다음 구절들을 보게 되면 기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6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여기 보니까 염려와 기도는 양자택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염려를 취하면 기도할 수 없어요. 기도를 취하면 염려가 물러갑니다. 여러분들은 뭘 취하겠습니까? 성도는 당연히 기도를 취해야죠. 근데 기도의 모습 봐보십시오. 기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간구가 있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수준이 점점 더 발전하는 저열한 수준에서 높은 수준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할까요? 아닙니다. 똑같은 기도인데 이름이 다른 거예요. 이것은 반복하라라는 내용이지요. 즉, 염려 선택하지 말고 기도를 선택해서 그 염려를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근데 기도 후에 또 염려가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간구예요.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간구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염려의 찌끄러기가 남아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뢰는 거죠. 그게 기도하는 겁니다. 또 기도하는데 여전히 또 남아있어요. 어떻게 합니까? 아예 선포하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이 세 가지 기도의 모양은요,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하는 성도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만 하면 자동으로 어떻게 되는가? 평강이 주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7절 나와 있는 내용 아닙니까? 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때 지킨다라는 것은 군사용어예요. 이제 보디가드들이 혹은 군인들이 지키잖아요. 지키면서 뭐 합니까? 가이드한다는 얘기입니다. 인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 폭풍 많은 세상 가운데 쭉 인도하는 그 인도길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무엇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무엇만 하면은요? 뭐만 선택하면, 기도를 선택하면, 염려를 놓고 기도를 선택하면 그렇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염려를 하나님께 넘기는 반복행위, 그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한 번이 아니라 수시로 다시 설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 선택, 기쁨 유지 모드 설정이에요.
용어는 어렵지만 우리가 이해하기 쉽잖아요. 기쁨은요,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관용도 저절로 주어지는 마음 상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뇌과학자들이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뇌는 희한해서 내 마음에는 기분 나쁘고 낙심되고 우울하지만 입을 활짝 벌려서 웃는 모양만 취해도 실제로 마음이 변할 정도로 뇌가 움직인대요. 기쁨에 관여하는 호르몬들이 뿜어진대요. 그래서 속았지만 그렇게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웃음 치료하는 분들은 무조건 웃으라고 그러잖아요. 뭐 우울하든 이거 상관없이 박수치고 얼굴 웃음 근육이요 가장 세밀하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근육화해서 만들면 정말 내적 평안이 온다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조자인 그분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셔서 우리에 대한 매뉴얼을 잘 아시는 분이 오늘 본문 강력하게 명령한 것 아닙니까? 기뻐해. 어렵지만 가장 간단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기뻐합니까? 그냥 기뻐하면 돼요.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관용하면서 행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영원히 지킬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억하실는지 모르겠네요. 용어가 좀 어렵습니다만 생각 필터링 모드 설정. 제가 얼마 전에 하도 차에서 냄새가 나서 카센터 가보니 에어컨 필터를 갈아야 된대요. 비싸게 간 거거든요. 그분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필터 갈아서 보여주면서 이게 보시오, 얼마나 더럽냐고. 비싼 거가 문제가 아니라 자주 갈아야 된다고. 그래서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 비싼 거 할 필요 없구나. 싼 거 자주 갈아야 되겠구나. 차에만 걸러내는 거, 그런 필터가 중요합니까? 마음은 더 중요해요. 뭘 걸러내야 하냐 하면 나쁜 생각들을 걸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루에 5만 가지, 수만 가지 생각을 한다 하지요? 근데 그게 진짜래요. 뇌과학자들에 의하면 동물과 틀린 것이 인간은요, 진짜 수만 가지 생각을 아침부터 잠자리에 드는 저녁까지 한답니다. 그 수만 가지 생각 가운데서 우리가 필터링 해야 하는 것이 많습니다. 걸러내야 하는 것이 많아요.
나를 힘들게 하고 관계를 어렵게 하는 것 다 걸러야지요. 필터링 해야지요. 오늘 본문은 8절부터 9절 그 내용을 얘기하면서 끝으로 형제들아 그랬어요. 이때 끝이라는 것은 사도 바울의 중요 어투, 강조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끝으로 그런 것은 강조하니 그런 뜻이에요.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쭉 얘기했지만 참된 거, 옳은 거 다 하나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관된 거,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가도록 하는 것, 그런 생각들은 유익하다는 거예요. 어떤 생각을 내가 합니다. 근데 그 생각 때문에 더 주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그게 보통 감사의 내용들이죠. 근데 어떤 생각을 하면 반대로 짜증이 나요. 원망이 됩니다. 그리스도와 멀어져요. 그리스도께만 멀어지면 좋겠는데 성도들의 관계도 소원해집니다. 자녀와의 관계도 멀어져요. 그러면 그 생각이 좋은 생각입니까? 좋지 않은 생각이겠습니까? 좋지 않은 생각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걸러내야죠. 그래서 오늘 바울의 이 8절과 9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하면 걸러내라, 필터링해라, 참되지 않은 것, 정결하지 않은 것, 불필요한 생각 우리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라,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생각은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생각하면 말이 나오는 겁니다. 계속 생각하면 행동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습관이 됩니다. 그러면 인격도 형성시켜요. 그러면 인생도 바꿉니다. 얼마나 생각이 중요한가. 처음부터 범죄할 생각을 했겠습니까? 조금 조금 봇물 터지듯이 약간 틈이 벌어진 그곳에 계속 물이 들어오듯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반역할 생각을 하게 되었죠. 아, 이거 진짜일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진짜 우리가 죽나? 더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은요, 할 필요가 없는 <laughs> 생각이에요. 그거는 생각하지 말라고 사실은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말씀한 겁니다. 근데 그것만 붙잡고 그것만 생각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실제로 행동했습니다. 이게 생각의 힘이에요. 우리는 우리 유전자에 흐르는 그런 반역의 기질을 그대로 답습하지 마십시다. 처음부터 걸러요.
생각을 선택하고 말씀 안에서 걸러내고 예수님의 본을 따라 행동할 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채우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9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평강이 없다. 그러면 내가 방해 금지 모드 설정을 잘 못했다, 이 뜻도 됩니다. 실제로 그리스도의 평강, 그것이 우리 삶의 울타리가 될 수 있는 것은요, 우리 생각을 제어하면 됩니다. 걸러내면 됩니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마음의 방해금지 모드를 작동시키십시오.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평안을 누렸습니다. 그가 지킨 것, 그것은요, 상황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이었습니다. 성도는 관계를 회복하고 염려가 아닌 기도를 선택하며 생각을 말씀으로 걸러내면 승리는 자연히 따라옵니다. 방해금지 모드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공동체 회복 모드, 관계를 다시 연결하라는 거지요. 기도 전환 모드, 즉 기쁨 유지 모드, 염려를 기도로 넘기는 것, 생각 필터링 모드, 무엇을 생각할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보다 먼저 우리 마음의 방해 금지 모드를 작동시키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넘칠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